안녕하세요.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입니다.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싸고 좋은 땅 찾으시죠? 저희 토지천국이 여러분들의 요구를 충족시켜줄 매물을 찾아왔습니다. 근본 매물은 평당 50만원대의 정말 착한 평단가를 자랑하는 매물입니다. 단순히 가격만 저렴한 게 아니고요. 인근에 시공되어져 있던 공동 지하수 우물을 사용할 수 있어서 수도 걱정이 전혀 필요 없는 매물입니다. 빗물 처리를 위한 우수관을 도로에 매립시켜 놨고 성토 및 평탄 작업까지 완료해 놓은 땅이라 바로 당장 텃밭을 가꿀 수 있는 토지입니다. 그리고 주변이 개방되어 있는 지형이어서 풍부한 일조량과 시원시원한 멋진 경관을 갖춘 토지인데요. 멋진 자연환경 조건만큼 지리적인 입지 또한 좋습니다. 초, 중, 고등학교 모두 차량 9분 이내 거리 위치해 있고요. 이 학교들이 모여있는 이 마을의 중심가에는 대형마트, 은행, 병원, 약국, 우체국 등 생활편의시설들도 모두 모여있어서 전원생활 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오고 가며 주말 전원생활을 누리고 싶으신 분들 많으시죠? 근본 매물은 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 나와 불과 7.3km만 이동하면 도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타 지역 접근성도 준수하죠. 싸고 좋은 땅을 찾는 여러분들을 위한 매물이오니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우선 지도로 땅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의 분홍색 실선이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토지가 직사각형에 가까운 형태로 반듯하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토지는 남동향 방향으로 도로가 접해 있는데요. 동쪽으로는 막힘없이 시원시원하게 개방되어 있는 지형이라 일조량과 조망이 모두 확보되어 있습니다. 남쪽의 숲도 높지 않아서 한낮에는 햇빛이 가득한 비옥한 토지입니다. 토지 인근으로는 맑은 하천도 있어서 더나 할 나위 없이 좋은 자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리적인 위치도 함께 살펴볼까요? 본 토지에서 6분만 걸으면 이 마을의 메인도로와 이곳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인도로를 따라 차량으로 9분만 이동하면 어린이집, 초, 중, 고등학교가 모두 모여있는 이 마을 중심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곳엔 학교뿐만 아니라 대형마트, 은행, 병원, 약국, 우체국 등 생활편의시설들도 모두 모여 있어서 편리하게 이 시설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이나 수도권에 거주하면서 주말 전원생활용으로 땅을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본 매물은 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 나와 7.3km만 이동하면 도착할 수 있는 접근성 좋은 땅입니다. 지적 편집도로 이 땅의 용도와 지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이 연두색으로 생산관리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목은 답으로서 주택 건축뿐만 아니라 농막 설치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의 입지 확인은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 토지에 접한 도로를 따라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위치한 이 토지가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토지는 성토와 평탄 작업을 해놓은 반듯한 땅입니다. 전방에 보이는 농막 앞가지가 경계인데요. 토지 배후에는 맑은 공기를 내뿜는 나무들도 잘 심어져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좀 더 자세히 본 땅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카메라가 향해 있는 이곳이 방향이 북서쪽인데요. 360도로 카메라를 돌려보면서 주변 경관의 모습을 화면에 담아보겠습니다. 멋진 조망이 펼쳐져 보이는 이곳이 땅의 경계가 이렇게입니다. 다시 한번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과 함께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도로지분 포함 262.2평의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토지 용도와 지목은 보전관리 답으로서 전원주택 건축뿐만 아니라 농막 설치 가능한 토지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 공동 지하수 우물을 사용할 수 있어서 수도 걱정 전혀 필요 없는 매물이고요. 성토와 평탄 작업을 이미 해놓은 토목공사 완료된 땅입니다. 초, 중, 고 학교와 각종 생활 편의시설들 차량 9분만 이동하면 이용할 수 있으며 고속도로 톨게이트 7.3km라 타 지역에서 오고 가는 접근성 좋습니다. 평당 50만원의 토지로 여러분들이 애타게 찾고 계신 싸고 좋은 땅인 근본 매물의 총 매매 가격은 1억 3,100만 원입니다. 본 매물은 인근에 위치한 스타 공인중개사에서 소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도 좋은 매물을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